시월 이일 대한민국은 노인의 날을 맞았습니다. 하지만 올해는 단순한 기념일이 아닙니다. 이천이십오 년 한국이 역사상 처음으로 초고령 사회에 진입한 해이기 때문입니다. 이제는 길거리, 버스, 병원 어디서나 어르신을 쉽게 볼 수 있습니다. 그만큼 우리 사회가 빠르게 늙어가고 있다는 뜻이죠. 그런데 많은 분들이 착각합니다. 이제 우리는 이미 늙은 나라야. 하지만 통계로 보면 한국은 아직 늙은 나라가 아니라 빠르게 늙어가는 나라입니다. 즉, 지금은 정상 같아 보이지만 속도는 세계 일 위입니다. 통계청은 매년 노인의 날을 전후로 고령자 통계를 발표합니다. 이천이십오 년 발표에 따르면 한국은 드디어 고령인구 비율 이십 점 삼 퍼센트, 즉 천오십일만 명이 육십오 세 이상인 초고령 사회에 공식 진입했습니다. 이 수치는 오이시디 평균을 웃도는 수준으로 사실상 선진국 중에서도 가장 빠른 속도의 고령화입니다. 하지만 중위연령을 보면 이야기가 달라집니다. 한국의 중위연령은 사십육 세, 일본은 오십 세, 독일 이탈리아는 사천칠백사십팔 세, 미국은 단 삼십구 세. 즉 우리나라는 일본보단 젊지만 세계에서 가장 빠르게 늙어가고 있는 나라입니다. 천구백칠십 년대의 중위연령은 십팔 점 오 세였지만 지금은 사십육 세 단 오십 년 만에 이 점 오 배 이상 증가했습니다. 첫째, 노후 준비는 늦기 전에 시작해야 합니다. 평균 수명이 길어지며 백 세 시대는 이미 현실이 됐습니다. 노후 자금, 건강, 인간관계 셋 중 하나라도 대비되지 않으면 삶이 무너질 수 있습니다. 둘째, 시니어 세대는 경제적 주체로서 역할을 다시 정의해야 합니다. 퇴직 후 천이십 년은 소비가 아니라 투자의 시기입니다. 본인의 경험과 기술을 활용해 두 번째 인생 경제를 설계해야 합니다. 셋째, 중장년층은 건강과 경제의 균형을 관리해야 합니다. 돈만 모으고 건강을 잃거나 반대로 건강만 챙기고 자산을 잃는 경우가 많습니다. 몸값과 지갑값을 동시에 지키는 루틴이 필요합니다. 오 년 뒤 대한민국의 중위연령이 오십 세가 됩니다. 이건 먼 미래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단 오 년 뒤 우리 사회의 평균 나이가 오십 세가 되는 진짜 초고령 사회가 찾아옵니다. 요즘 사십 대만 돼도 힘들다는 말 괜히 나오는 게 아닙니다. 우린 아직 일본보다 젊지만 속도는 세계에서 가장 빠릅니다. 지금은 괜찮습니다. 그러나 오 년 후, 십 년 후에 한국은 완전히 다른 사회가 됩니다. 젊은 세대의 문화는 줄어들고 사회의 중심은 오천육십 대로 이동하게 되겠죠. 이건 단순한 나이 변화가 아니라 경제, 문화, 정치 전반이 바뀌는 대전환의 시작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현재 한국의 중위연령은 사십육 점 이 세, 이천사십 년에는 오십사 점 육 세로 예측됩니다. 불과 십오 년 만에 여덟 살이 늙는 셈이죠. 천구백칠십 년 중위연령 십팔 점 오 세, 이천이 년 삼십일 점 팔 세, 이천이십오 년 사십육 세, 이천삼십 년 사십구 점 칠 세 예상, 이천사십 년 오십사 점 육 세 예상. 이 속도는 일본의 고령화보다 이 배 빠른 수준입니다. 일본은 현재 중위연령 오십 세, 육십오 세 이상 인구 삼십 퍼센트, 팔십 세 이상 인구 십 퍼센트. 우리는 아직 육십오 세 이상 이십 퍼센트, 팔십 세 이상 사 점 오 퍼센트 수준이지만 이천사십 년이면 일본을 추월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즉, 한국은 늙은 나라가 아니라 빠르게 늙어가는 나라입니다. 문제는 고령화 그 자체가 아니라 그 속도와 대비 부족입니다. 첫째, 오십 대 이후의 경제 구조를 지금부터 준비해야 합니다. 연금, 부동산, 투자보다 중요한 건 현금 흐름입니다. 자산을 현금화하고 나이 들어도 유지 가능한 수익원을 만들어야 합니다. 둘째, 건강 자산을 관리하세요. 고령사회에서 의료비 지출은 급증합니다. 규칙적인 운동과 식습관 관리가 결국 경제력으로 이어집니다. 셋째, 지식과 기술의 업그레이드. 오십 세의 사회는 젊은 세대보다 경험 많은 세대가 시장을 주도합니다. 에이아이, 디지털 도구, 금융 이해도 같은 기술 격차를 메우는 게 생존의 핵심입니다. 이천사십오 년 일본의 노인 인구 비율은 삼십육 퍼센트에 달할 전망입니다. 이미 일본은 세계에서 가장 늙은 나라, 그리고 혼자 사는 나라가 되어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모습은 이십 년 후 우리의 미래이기도 합니다. 요즘 일본을 보면 미래의 한국이 보입니다. 거리마다 손잡이가 있고 계단마다 지팡이 거치대가 있습니다. 노인이 너무 많아 사회가 느려지고 변화가 멈춘 사회. 이게 먼 나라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지금 한국이 그 길을 따라가고 있습니다. 일본은 이미 오 년 전부터 인구 일억 일천만 명 이하로 떨어졌습니다. 이천사십오 년에는 노인 인구가 전체의 삼십육 퍼센트, 팔십 세 이상 인구만 열 명 중 한 명, 진짜 초고령 사회로 진입합니다. 이로 인해 일본 사회는 세 가지 구조적 문제에 직면했습니다. 고립과 고독사. 이천이십일 년 기준 일본의 노인 중 이십 퍼센트 이상이 혼자 사는 가구입니다. 이천오십 년에는 천만 명 이상이 혼자 사는 노인으로 예상됩니다. 고독사라는 단어가 생긴 것도 바로 일본이었죠. 서구에는 없는 개념이었습니다. 사회적 정체와 디지털 격차. 일본은 이천이십일 년 디지털청을 신설하며 뒤늦게 디지털 전환을 추진했습니다. 그 이유는 단순했습니다. 어르신이 너무 많아 변화가 어렵기 때문. 아직도 공공기관에서는 팩스, 도장, 플로피 디스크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기준 일본은 플로피 디스크 폐지법까지 제정했을 정도로 디지털화가 더디게 진행되고 있습니다. 정치적 무관심과 청년 세대의 이탈. 노인 인구가 늘수록 사회는 변화보다 안정을 택합니다. 그 결과 일본의 정치 참여율은 급격히 떨어졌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기준 일본 이십 대 투표율은 삼십오 퍼센트, 삼십 대는 사십오 퍼센트에 불과합니다.
반면 한국은 이십 대 투표율이 칠십 퍼센트, 청년층의 정치 참여가 활발합니다. 지금의 열정이 꺼진다면 우리도 일본처럼 정치적 무기력 사회로 변할 수 있습니다. 첫째, 혼자 사는 노인을 위한 안전망을 강화해야 합니다. 이건 복지의 문제가 아니라 국가 생존의 문제입니다. 고독사 감지 시스템, 스마트워치 기반 모니터링, 에이아이 돌봄 시스템이 필수입니다. 둘째, 디지털 격차를 줄이기 위한 시니어 교육 정책이 필요합니다. 일본의 디엑스 디지털 transformation 실패를 반복하지 않으려면 에이아이 스마트폰 온라인 금융에 대한 평생교육 체계가 갖춰져야 합니다. 셋째, 청년 세대의 사회 참여를 지속적으로 유지해야 합니다. 정치와 사회 문제에 대한 냉소가 자리 잡기 시작하면 십 년 뒤엔 일본처럼 변화가 불가능한 사회로 굳어집니다. 지금보다 노인이 오십 퍼센트 늘어나는 나라, 불과 십 년 뒤 대한민국의 모습입니다. 이건 먼 미래 이야기가 아닙니다. 이천삼십오 년이면 한국의 노인 인구가 천오백만 명, 전체의 삼십 퍼센트를 차지하게 됩니다. 일본을 보며 우리는 종종 저건 남의 나라 얘기라고 말합니다. 하지만 그 남의 나라가 십 년 뒤 우리의 미래라면요? 우리의 부모 그리고 우리 자신이 곧 그 세대가 됩니다. 지금은 늙은 사회가 아니라 늙어가는 사회지만 그 속도가 너무나 빠르다는 게 진짜 문제입니다. 현재 대한민국의 고령 인구 비중은 이십 점 삼 퍼센트, 올해 처음으로 초고령사회 육십오 세 이상 이십 퍼센트 이상에 진입했습니다. 이 수치는 아직 오이시디 평균 수준이지만 불과 십 년 뒤인 이천삼십오 년 한국은 노인 비중 삼십 퍼센트에 도달합니다. 이천이십오 년 고령 인구 천오십일만 명 이십 점 삼 퍼센트, 이천삼십 년 약 천삼백만 명, 이천삼십오 년 약 천오백이십일만 명 삼십 퍼센트, 즉 십 년 동안 노인 인구가 오십 퍼센트 증가한다는 뜻입니다. 이건 연평균 일 퍼센트 피 증가, 전 세계에서 가장 빠른 속도입니다. 일본이 같은 수준에 도달하는 데 삼십 년이 걸렸지만 우리는 단 십 년 만에 그 자리에 도달하게 됩니다. 첫째, 노인 복지 시스템을 미리 설계해야 합니다. 의료 간병 돌봄 인프라를 지금 수준으로 유지하면 십 년 뒤엔 완전히 붕괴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둘째, 청년 중 장년층이 함께하는 세대 융합 구조가 필요합니다. 노인 문제는 단순 복지가 아니라 노동시장 구조의 재편과 직결됩니다. 고령층이 은퇴 후에도 일할 수 있는 파트타임 지식형 일자리가 핵심입니다. 셋째, 디지털 포용 정책을 강화해야 합니다. 에이아이 핀테크 온라인 행정이 고령층에게 불편하면 그 사회는 세대 단절을 맞게 됩니다. 디지털 약자 보호는 이제 복지가 아니라 생존의 조건입니다. 십 년 뒤 노인 인구 천오백만 명 시대가 열립니다. 그때 한국 사회는 어떤 모습일까요? 의료, 간병, 연금, 그리고 미디어까지 모든 구조가 뒤집히게 됩니다. 지금은 노후 문제가 개인의 고민처럼 보이지만 십 년 뒤엔 국가 시스템 전체가 흔들릴 문제가 됩니다.
간병할 사람도 의료 인력도 연금도 부족한 사회. 그 속에서 어르신들은 더 고립되고 가족은 더 지쳐갑니다. 이건 단순히 나이 드는 사회가 아니라 돌봄 붕괴의 시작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현재 노인 인구 천오십일만 명 이십 퍼센트, 이천삼십오 년 예상 노인 인구 천오백이십일만 명 삼십 퍼센트, 십 년간 오백만 명 증가, 오십 퍼센트 폭등. 이건 곧 간병의료연금 대란을 의미합니다. 간병 문제 현재 팔십 퍼센트가 매우 어렵다고 답변. 의료비 지출 전체 국민의료비 중 육십오 세 이상이 사십육 퍼센트 차지. 간병인 부족 이천이십오 년 기준 약 이십만 명 이상 부족 예상. 일본은 이미 이 문제로 외국인 간병인 제도를 도입했고 에이아이 돌봄 로봇 에이지 테크 산업이 급성장 중입니다. 한국 역시 곧 간병 자동화 에이아이 케어 시스템 도입이 필수화될 전망입니다. 놀라운 변화도 있습니다. 한국의 육십오 세 이상 고용률이 삼십팔 퍼센트로 역대 최고치를 찍었습니다. 단순히 생계를 위해서만이 아니라 나는 아직 일할 수 있다는 적극적 고령층의 등장입니다. 그리고 더 놀라운 건 스마트폰 사용률 칠십육 점 칠 퍼센트. 불과 몇 년 전만 해도 오십오 퍼센트 수준이었지만 이젠 어르신 열 명 중 여덟 명이 스마트폰으로 콘텐츠를 소비합니다. 이천칠십 년 대한민국 인구의 절반이 육십오 세 이상이 됩니다. 세계에서 유일하게 노인이 절반인 나라 바로 우리나라가 될 것입니다. 십 년 후엔 일본을 추월하고 사십 년 후엔 지구상에서 가장 늙은 사회가 됩니다. 우리가 일본을 보며 너무 늙은 사회다라고 말했던 그날이 이제 불과 십 년 뒤 우리 현실로 다가오고 있습니다. 이천사십 년이면 노인 인구 사십 퍼센트, 이천칠십 년이면 육십오 세 이상과 미만이 오십오. 아이보다 어르신이 더 많은 사회. 그 속에서 변하지 않는 사회, 세대 갈등, 그리고 고립이 깊어질 겁니다. 지금 우리의 고민은 단순히 늙어간다가 아니라 변화를 멈추는 사회로 가고 있다는 데 있습니다. 이천사십 년 노인 비중 사십 퍼센트, 일본 역전. 중위 연령 오십이 세, 십 대 인구 삼백만 명 육 퍼센트, 칠십 대 이상 인구 천백만 명 이십삼 퍼센트. 이천오십 년 세계 최초 고령 인구 사십 퍼센트 국가. 출산율 회복해도 인구 구조 불균형 지속. 이천칠십 년 육십오 세 이상 인구 전체의 절반. 두 명 중 한 명이 노인인 정지된 사회. 세대 간 인구 격차로 사회 의사결정 구조의 불균형 발생. 이건 단순한 인구 변화가 아니라 민주주의 구조 자체가 뒤틀리는 현상입니다. 왜냐하면 다수결 사회에서 젊은 세대의 목소리는 단순히 수적으로 밀리게 되기 때문입니다. 사회적 불균형. 십 대, 이십 대, 삼십 대를 다 합쳐도 칠십 대 이상 인구보다 적은 세상. 세대 간 투표력 격차는 정치, 정책, 복지, 세금 구조를 바꾸게 됩니다.
경제적 정체. 변화를 싫어하는 사회. 새로운 산업보다 익숙한 방식을 고집하게 됩니다. 스타트업보다 은행 예금, 혁신보다 안정, 결국 일본보다 더 느린 사회가 될 수 있습니다. 문화적 경직화. 새로운 음악보다 옛날 음악, 새로운 영화보다 이천 년대 리메이크, 새로운 게임보다 스타크래프트 리그. 세상이 새로움을 잃는 순간 사회의 에너지도 사라집니다. 이천삼십오 년 기준 칠십 대 이상 인구는 천백만 명, 십 대 인구는 삼백만 명. 사 배 차이입니다. 이건 단순한 세대 간 숫자 차이가 아닙니다. 사회에서 결정권이 어디로 쏠릴지 명확하게 보여주는 신호입니다. 투표, 세금, 복지, 문화 모든 흐름이 위로 향하게 되겠죠. 우리가 막지 않으면 한국은 일본보다 더 변하지 않는 나라가 될 것입니다. 에이아이 혁신, 변화라는 단어는 사라지고 익숙함, 안정, 과거가 사회의 중심이 될 겁니다. 그건 노인이 많아서가 아니라 새로운 세대의 비중이 너무 적기 때문입니다. 지금부터라도 필요한 건 속도 조절이 아니라 방향 전환입니다. 출산 정책 세대 균형 정책으로, 복지 정책 세대 통합형 복지로, 정치 구조 세대 대표성 강화로. 우린 아직 늙지 않았습니다. 다만 너무 빠르게 늙어가고 있을 뿐입니다. 지금의 선택이 이천칠십 년을 바꿀 수 있습니다. 세대 간의 벽이 아니라 다리를 놓는 사회. 젊은 세대는 목소리를 내고 어르신 세대는 경험을 나누는 사회. 그게 우리가 늙지 않는 유일한 방법입니다. 좋아요, 구독, 그리고 공유로 함께 이 논의를 확산시켜주세요. 변화를 두려워하지 않는 나라, 그게 진짜 젊은 대한민국입니다.